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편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편집하는 일상을 보여드리죠. 일단 제가 여기 왔는 이런 데 왔으니까 여기 보면은 이런 다빈치 리졸브라는 앱을 씁니다. 저는 다빈치 리졸브 18을 쓰고요. 18.2 버전으로 씁니다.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키면 이렇게 로딩하는 게 뜹니다. 그만큼 이걸 영화 제작할 때도 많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 있는 Untitled 프로젝트로 가서 오픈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큰 경우는 이렇게 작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Find에서 제가 원하는 클립을 찾고 있습니다. 저는 이 클립하고 체인지 해도 됩니다. 프레임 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렇게 로딩이 되는 기다린 후에 저는 여기 있는 이 컷 탭에서는 주로 안 합니다. 저는 Edit 탭에서 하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제가 방금 전에 다운받은 풀 영상, 여기 보면은 미디어 풀이란 만약에 꺼져 있으면은 여기 그냥 단 한순간에 열리고요. 끄고 싶으면은 이렇게 한 번씩 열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 클립을 원하니까 여기다가 복사를 할 거고요. 그러면은 제가 만든 클립, 근데 이렇게 영상만 만들면 텍스트도 없고 노래도 없는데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편집을 합니다. 바로 이제부터가 시작의 편집이죠. 자, 여기 보시면 타이틀, 저는 웬만하면 이렇게 사용하는 데도 많은데, 근데 저는 웬만하면 이렇게 끄게 끈 다음에 이렇게 많이 쓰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basic title 이라고 하면은 저기 타이틀 텍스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내가 원하는 텍스트 여기 보면 텍스트라는 입력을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점이 있습니다. 이건 단점이고요. 여기 보면 한국어로 타이핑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원하는 말은 오늘 날짜입니다. 3월 10일 2023년이라고 치면은 여기서 뒷글자 하나가 빠졌어요. 여기 보시면은. 근데 이럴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눌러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스페이스 아니면 엔터를 누르면 안 되죠. 스페이스를 눌러도 됩니다. 자, 제가 이거 폰트가 별로예요. 그리고 어떤 폰트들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지금 보시면 안 나오겠지만, 근데 어떤 폰트들은 이상한 폰트가 아니라 막 이렇게 스퀘어가 뜹니다. 제가 싫어하는 거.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폰트를 사용합니다. 이걸 폰트를 아무데나 조절할 수 있는데 이게 스무스하게 가는 게 아니라 몇 픽셀마다 가가지고 전 별로예요, 그게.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여기 있는 포지션에 X 포지션을 이렇게 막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Y 포지션을 이렇게 막 움직여도 됩니다. 오, 여기다가 넣고 싶으면 이렇게 넣은 다음에 폰트가 별로다라고 싶으면은 제가 많이 다운받은 폰트들이 많거든요. 저는 이거를 쓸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툭 하고 뜨죠. 그래서 기본 텍스트 만드는 방법 컴플리트. 자, 여기 보면 Fusion Title이라는 거 있죠? 이건 돈 내는 게 아니라 그냥 공짜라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말하다시피 이거 만드는 거는 공짜입니다. 뭐 프로이신 분들은 200불짜리 139달러짜리를 살 수가 있는데 그거는 너무 비싸요. 뭐 치자면은 몇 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진짜 비쌉니다. 그 가격이면은. Clean and Simple로 가서 여기 보면은 이런 effect text 막 이렇게 한 다음에 저절로 없어지는 그런 것들 있죠. 여기서도 제가 여기 위에 있는 요거 잘 안 보이겠지만 있습니다. 한그린TV라고 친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막 스퀘어가 돼 있잖아요. 좀 별로예요, 나는. 왜냐면은 이렇게 돼 있으면 내가 한국어를 못 읽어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 한국 폰트를 써야 합니다. 바로 이게 제가 폰트를 다운받아서 쓰는 이유입니다. 여기 본 다음에 레귤러 완전 볼드가 좋아가지고 볼드로 하길래 여기서는 그냥 영어로 쓰면은 그런 문제는 아예 없습니다. 비디오 클립. 근데 이렇게 짧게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떠요. 근데 길게 한 경우에는 이게 없어지죠. 이거는 그냥 약간 폰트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했으니까 잘 됐네요. 네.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비디오 클립 만들었죠? 자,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로 밑으로 가면은 이런 폰트들이 다양하게 많습니다. 이런 폰트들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등장할 때 약간 glitch하는 모습. 이거 컴퓨터가 로딩하기는 어려운 그런 폰트라 가지고 웬만한 그런 구닥다리는 아니고 옛날 된 그런 컴퓨터를 쓰면은 아마 좀 문제가 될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 문제는 안 되고 좀 오래 걸리거나. 그리고 제가 많이 쓰는 바로 이 기능, 바로 subtitle이라는 기능인데요. 정확히 말하자면 캡션이라는 기능입니다. 캡션. 자, 여기 보시면은 Noto Sans KR로 하고 싶어서 라이트로 한 다음에 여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보시면은 subtitle 세팅 말고 백그라운드라면 이렇게 백그라운드, 예를 들어서 하얀 배경이 있는데 근데 여기 있는 이 텍스트가 하얀색인데 근데 그러면 안 보이죠? 검은색으로 해야 되죠? 근데 그러면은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의 단점이죠. 바로 여기서 만약 텍스트가 내가 여러 개 만들고 여기 중에 뭘 하나 하면은 다 똑같아져. 그냥 다 내가 만드는 게. 그래서 별로입니다. 캡션으로 가서 랄랄랄라 0, 그 다음에 영상이라고도 많이 쓸 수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움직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 자, 여기 보시면 캐릭터 스트로크, 여기 움직일 수가 있구나. 전 줌을 하기 싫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막 움직일 수가 있고 그럽니다. 영상도. 근데 말하자고 싶으면은 여기 뭐 나오면은 바로 노래, 음악이 안 나오잖아요. 음악을 제가 평소에 많이 넣는데 이번에는 왜 안 넣느냐? 바로 내가 여기다가 노래 클립을 안 넣었기 때문에. 다시 미디어 풀 한번 열어주고 봤다. 이 타임라인은 이 영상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거 체크마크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체크마크는 바로 이 영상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만 알아도 괜찮고요. 여기 보면은 바로 여기 있는 제가 원하는 노래를 여기다가 설치하던가 아니면 제가 여기다가 그냥 한 방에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런 방법도 웬만하면 많이 쓰죠. 이렇게 노래가 지금 플레이가 되죠. 아무튼 노래를 넣었으니까 충분하죠? A1이라고 표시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빠빠빠빠 노래가 너무 길다. 난 이 노래를 잘라야겠다. 그런 느낌이 있다면은 여기 있는 이 다섯 번째 버튼, 이 컷 툴이라는 거거든요. 여기서 탁 누르고 만약에 내가 이 부분을 이제 간직하고 싶다. 그러면 한 번 더 누르고, 근데 어차피 저는 이걸 다 지울 거기 때문에 이것도 필요 없어.
그리고 제가 보통 엔딩 클립 때 스크립트에다가 Thanks for watching이라고 그냥 쓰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로 간 다음에 thank 이렇게 쓴 게 아니라 Thanks for watching. 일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쓴 다음에 이렇게 minimize 아니면은 크게 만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effect입니다. 뭐 effect는 이거 말고도 엄청 많아요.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하는 이 컴퓨터도 좀 약합니다. 지금 말하고 싶으면은 이게 2018년 모델인데 지금 제가 약간 데스크 같은 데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바닥, 근데 데스크 밑에가 엄청 뜨거워요. 감당하기가 어렵네. 보시면은 얘가 웬만하면은 약간 핫팩이 가득 차 있는 거 그런 온도로 엄청 따뜻해. 근데 이거 컴퓨터에는 안 좋은 겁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만들었죠. 라라라라 라라라라. 4월 10일 2023년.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generator 같은 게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여기다가 이런 effect를 넣은 다음에 일단 저는 이거를 위에다가 둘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걸 한 다음에 이거 좀 짧게 하고 이렇게 나오면 심플한 effect가 나옵니다. 근데 다시 노래를 한번 더 가보죠. 이렇게 갑자기 끊으니까 어? 왜 끊어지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는 노래를 서서히 없어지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향기 그대로.
노래가 점점 내려가죠? 오! 끝! 이렇게 해도 볼 수가 있습니다. 됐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와, 되게 심플한 영상이에요. 그러면 이것 때문만 아니라 여기 있는 effect라는데 여기 있는 이 DV라는 제가 웬만한 share를 하고 싶은 그런 기능입니다. 일단 이거 사용하기에는 만약에 내가 영상이 두 개 있다고 치죠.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일단 위로 옮긴 다음에 사진을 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여기로 간 다음에 zip 파일 아니면은 이런 백그라운드를 제가 넣고 싶어요. JPG라고 하죠. 이렇게 사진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사진을 보면은 이걸 가리고 있네? 그걸 가리게 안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 있는 이 DVE라는 걸 여기다가 씌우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짧게라도 나오죠? 근데 이거는 아쉽게 이거 있는 이 박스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다다다다 다다다다 와, 이런 기능도 있는지 잘 몰랐는데 아무튼 이렇게 하면 별로잖아. 근데 이 컴퓨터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Command Z 키를 누르면 undo하는 키가 나와야 되는데 undo하는 키가 안 나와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비디오 콜이라는 거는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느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이 밑에 있는 클립에다가 이 effect를 넣을래요. 그러면 이렇게 막 영상 통화있는 그런 느낌이죠. 이것도 이 초 문당도 사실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effect 뿐인 건 아닌데 여기 모자이크 하는 기능들도 있고요. 필터, 오디오 FX, Fairlight FX, VST, AU 제가 모르는 것들이 좀 많아가지고 이런 것들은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이로써 이렇게 하면서 끝은 아닙니다. 여기 있는 이 로켓에 있는 대로 물론 여기 있는 밑으로 여기 옆으로 가면은 막 유튜브, Vimeo, 트위터, 드랍박스, Generic, Final Cut Pro 7, 뭐 아무튼 이런 게 많잖아요. 저는 Custom FX Export를 웬만하면 추천합니다. 5분 지난 것 같은데 벌써 뜨거워졌어, 바닥이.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영상이라고 하면 영어로 비디오라고 하죠. Location은 제가 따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만약에 movie로 하면은 좀 어렵고 document로 하면 제가 많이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여기 있는 이 다운로드를 선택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만약에 4K 영상을 쓰고 싶으면은 여기서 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3840x 2160 Ultra HD, Ultra HD로 써있지만 근데 유튜브에서 실행하면은 막상 4K가 됩니다. QuickTime 됐고요. 저는 웬만하면 QuickTime 이거 계속 쓰고 있어가지고 여기 subtitle 섹트로 가면은 방금 전에 이렇게 여기로 보면 이런 텍스트를 만들었잖아요. 이거 안 하면은 그러면은 이게 텍스트가 안 나와요. 그냥 없어져. 그래서 지난번에 이렇게 이거 만드느라고 노가다를 했는데 근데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황당해가지고 알고 보니 이렇게 막 검색해봤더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꼭 켜줘야 됩니다. 이런 subtitle 아니면 캡션 같은 걸 쓰면. 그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burn into video, 정확히 영상의 굽기를 선택해야 됩니다. Add to render queue. 그 다음에 이게 있다면은 그냥 replace로 하던가 하세요. 그 다음에 render 누른 다음에 기다리면 됩니다.
그래서 다 될 때까지 일단 기다립니다. 보통 4K 영상을 한 14분 정도 실행하면은 보통 한 20분 정도가 걸려요. 제가 엄청 엄청 느린 컴퓨터로 해봤는데 무려 시간 하는데 2시간에서 3시간 걸린 것 같아. 그나마 이 2018년 컴퓨터가 있어서 다행이지. 이렇게 하면서 제가 영상을 좀 길게 해놓은 것 같은데, 그래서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답니다. 이렇게 다 하면은 탁 하고 되죠. 여기 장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시간이 얼마 걸릴지 예상한 게 나와요. 근데 저 느린 컴퓨터로 하보니까 막 3시간 52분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이제 다빈치를 꺼도 됩니다. 만약에 이름을 안 지었으면은 이렇게 Save Project Change라고 물어봤는데 Don't Save를 하면은 영상 다시는 못 열게 되고요. 세이브를 하면은 네, 이렇게 여기 있는 이거를 하라고 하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세이브를 누른 다음에 자, 이렇게 다 했으니 유튜브에 올려서 가야 되죠. 그건 따로 올릴 거라서 아무튼 근데 지금 영상 이렇게 얘기하는데 20분이 걸린 것 같네요. 근데 이것뿐이 아니라서 아무튼 제가 여기 파인더로 가서 여기 영상을 직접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하듯이 뭐 이게 유튜브 편집의 끝입니다. 뭐 그런 작은 클립 했는데 20분이나 걸렸네, 설명하는데. 그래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건 아니고 아직 끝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이 클립을 하는 거는 끝.